안녕하세요. 차교수와 모나크 기초물리 시간입니다. 아, 오늘 챕터 이십일, 이십일 장 할 차례죠. 지난 시간에 광학의 두 번째 챕터인 거울과 렌즈를 했습니다. 오늘 광학의 마지막 챕터, 빛의 간섭과 회절을 공부할 차례입니다. 아, 빛과 같은 파동은 어떻습니까? 아, 그 진동이, 역학적 파동의 경우에는 매질에서 진동이 전달되어 오면 그러면 매질의 변위가 아, 진동하는 것이 전달되는 것이죠. 아, 빛은 전자기파로 어, 이것은 매질은 음, 없지만 아, 전기장과 아, 자기장이 서로 교대로 이제 전달해 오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에, 같은 위치에, 공간의 같은 위치에 두 파동이 에, 동시에 도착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아, 그때 에, 일어나는 현상을 파동의 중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질의 한 위치에, 이건 역학적 파동의 경우입니다. 두 파동이 동시에 도달하면 매질이 도, 저, 진동하는 것은 각 파동의 변위의 벡터합으로 어, 진동한다. 전기장, 어, 전자기파의 경우에는 전, 그 각 전자기파의 전기장과 자기장의 벡터합으로 어, 진동한다. 벡터합으로 진동한다고 하는 건 무엇입니까? 서로 반대 방향을 향하고 있으면 상쇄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두 파동의 중첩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슈퍼포지션이다. 그래서 이런 예와 같이 지금 파동이 이렇게 양쪽에서 왔어요. 오면 어떻게 되냐면 두 개가 합해진 그림으로 이렇게 진동합니다. 그러다가 저 바깥으로 나가는 거예요. 다시 나갈 때는 원래대로 나간다. 중첩되었던 두 파동이 분리되면 원래의 모습을 되찾아서 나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이것은 역학적 파동에서만 성립하는 것이 아니라 전자기 파동에서도 똑같이 성립하는데요. 그러면 이때 중첩이 일어나는 극단적인 두 경우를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보강 간섭과 상쇄 간섭인데, 중첩돼서 일어나는 현상이 바로 간섭인데, 두 파동이 만나서 각 파동의 효과가 더 커지든가 작아지든가 하는 현상을 간섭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강 간섭의 경우에는 두 파동이 이렇게 생겼다고 하겠어요. 자, 파동 일과 파동 이가 똑같이 생긴 파동이 같은 위치에 도달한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그 변위가 그대로 더해지겠죠. 어, 그래서 진폭이 더 큰 파동이 생기는데 이것을 보강 간섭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극단적인 경우에, 에, 그 보통의 경우에는 보강 간섭과 상쇄, 상쇄 간섭이 어느 정도 일어나겠죠. 근데 극단적인 경우에는 이렇게 파동이 두 개가 완전히 위상이 거꾸로 돼서, 어, 서로 반대 방향을 가리키는 그런 변이가 도달하면 어떻게 될까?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도 없겠죠. 아예 없어지겠죠. 이것을 상쇄 간섭이라고 하는데, 파동의 이런 보강 간섭과 상쇄 간섭이 일어나는 현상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뭐냐면 이중 슬릿 실험 무늬입니다. 그래서 이중 슬릿 간섭 무늬는 뭐냐면, 어, 구멍을 두 개를 뚫어놨어요.
구, 구멍을 두 개를 뚫어놓고 거기를 통과한 빛이 만나면 그때 일어나는 간섭 무늬는 보강 간섭과 상쇄 간섭이 연속적으로 교대로 일어나기 때문에 거기에 간섭 무늬가 만들어지는데, 이건 꼭 빛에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데서도 어, 음파에서도 일어나고 뭐 수면파, 물결파에서도 일어나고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이는 거겠죠. 자, 파동이 왼쪽에서 오는데 여기 구멍 두 개를 통과하면 오른쪽에 이런 간섭 무늬를 보이는 것이고, 이때 밝은 무늬는 맨 가운데는 지금 밝은 무늬가 있습니다. 그리고 밝은 무늬가 교대로 나타나는데, 밝은 무늬는 바로 보강 간섭을 한 무늬이고, 어두운 무늬는 바로 뭐냐면 상쇄 간섭을 한 무늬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사실은 빛이 이렇게 왔을 때 항상 두 빛이 만나면 항상 어, 간섭을 하는 건 아닙니다. 또 다른 두 파동이 만났을 때도 마찬가지죠. 항상 간섭을 일으키는 것은 아닙니다. 음, 그랬을 때 간섭을 일으키는 빛과 간섭을 일으키지 않는 빛을 구분하는데, 에, 간섭을 일으키는 빛을 뭐라고 부르냐면 결맞는 빛이다 라고 어, 부르고, 그래서 레이저 빛과 같이 이렇게 생긴 것이 결맞는 빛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예로 레이저 빛이 있을 수 있고, 이 결맞는 빛을 간섭성 빛이다, 간섭을 일으키는 빛이다 해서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영어로는 이것이 coherent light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이것은 서로 만나면, 이런 빛이 두 개가 만나면 간섭하는 빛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데, 결맞지 않는 빛은 어떤 거냐면, 자, 왼쪽에 있는 것과는 상대적으로 다릅니다. 요거 엘이디에서 나오는 빛이 이런 종류의 빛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 결맞지 않는 빛은 뭐라고도 부르냐면 간섭을 하지 않는 빛이다. 그래서 비간섭성 빛 이렇게 부릅니다. 아, 그리고 영어로는 incoherent light 이렇게 부르겠어요. 그래서 이건 만나도 간섭을 하지 않는데, 간섭성 빛, 결맞는 빛의 경우에는 아까처럼 이렇게 해서 간섭 무늬가 생겼죠. 근데 우리 두 빛을 보내줘도 간섭하지 않는 경우를 잘 압니다. 우리 연극 무대에서 양쪽에서 이렇게 조명을 비추면 어떻습니까? 여기에 간섭 무늬가 나타납니까? 그렇지가 않죠. 더 밝아지죠. 이런 것은 비간섭성 빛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 이때 이 간섭성 빛이 이렇게 간섭 무늬를 만드는 것을 최초로 어, 알아낸 것이 유명한 영의 이중 슬릿 실험입니다. 이 영의 이중 슬릿 실험 때문에 빛이 파동이구나 하는 것을 확실하게 이제 주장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간섭성 빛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지 되냐면, 그 빛이 한 광원에서부터, 한 광원에서부터 두 개로 나누어진 빛이 다시 만날 때 이것을 간섭성 빛이 가장 잘, 아, 좋은 간섭성 빛을 만드는 경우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고, 영의 이중 슬릿 실험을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자, 왼쪽에서 이렇게 빛을 보내는데 이 빛을 보내는 것이 옵니다. 와가지고 여기 두 군데서 또 나가면 이 두 개는 간섭성 빛이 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랬을 때 두 구멍의 간격을 D라고 하고, 어, 그 다음에 여기에 간섭 무늬가 이렇게 생겼는데 스크린까지의 거리를 D라고 하겠어요. 어, 그래서 이 두 구멍 사이의 거리 D에 비해서 스크린까지의 거리 large D는 상당히 더 길어야지 되겠습니다. 어, 그래야지 어, 이걸 잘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랬을 때 요 중심에서부터 여기 N번째 여기 밝은 빛까지 가는 요 각을 세타라고 하면, 그때 이, 이 이렇게 밝은 빛이 나오게 될 조건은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경로 차이가, 어, 어, 파동은 어, 같은 음, 모양이 같은 주기적으로 반복하는 것이죠. 한 주기 동안의 간거리를 파장이라고 하는데, 이 파, 그 두 개의 경로가 파장의 정수배로 어, 차이가 나면 이때는 보강 간섭을 일으킵니다. 근데 반파장의 경우에는 어떠냐면 상쇄 간섭을 일으키겠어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위쪽 어, 구멍에서 나가서 도달한 빛하고 아래쪽 어, 구멍에서 나가서 도달한 빛하고 어, 경로 차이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다 이렇게 이름을 붙이겠습니다. 여기 A, B, C라고 한다면 경로 차이, 요, 요만큼을 경로 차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여기다 수선을 내려갔어요. 엄밀하게는 원호를 그려야 되겠지만 원호를 내려그은 거하고 수선 내려그은 거하고 대략 비슷하겠습니다. 그랬을 때 그 각을 세타 prime이라고 한다면 경로차 델타는 A에서 C로 간 빛하고 B에서 C로 간 빛의 경로차는 우리가 어떻게 구할 수가 있겠냐면 B에서 C까지의 거리에서 A에서 C까지의 거리를 빼면 되겠죠. 이것은 대략 뭐라고 얘기할 수가 있냐면, 자, 요 그림, 요 삼각형에서부터 어, D하고 저 사이각이 세타 prime이니까 델타는 대략 사인 세타 prime과 같다고 할 수가 있겠죠. 어, 왜 그러냐면 이 경로차는 엄밀하게는 어, 이 원호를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직각을 했기 때문에 여기 비슷하다 이렇게 이제 이름을 붙였습니다. 근데 이 세타 prime은 large D가 small d에 비해서 굉장히 길다고 하면 여기는 요 세타 하고 거의 같습니다. 요 두 개가 거의 같기 때문에 요 D 사인 세타 prime은 어떻게도 놓을 수가 있냐면 D 사인 세타다 라고 놓을 수도 있겠고, 간단하게 그래서 경로차는 D 사인 세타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에 있는 세타 prime을 쓰는 것보다는 바로 요 세타, 아, 여기 어, 스크린까지 가는데 걸, 간 경로하고 중간 음, 이 축하고 사이의 각을 세타로 가는 게 좋겠죠. 그래서 델타는 D 사인 세타 이렇게 놓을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때 이런 간, 이때 간섭 무늬가 생기기 위해서는 이 경로차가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냐면 보강 간섭이 생길 때하고 상쇄 간섭이 생길 때가, 보강 간섭이 생길 때는 저 경로차가 파장의 정수배고, 그 다음에 상쇄 간섭이 생길 때는 어, 파장의 정수배에다가 반파장만큼 차이가 나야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보강 간섭의 조건은 우리가 어떻게 얘기할 수가 있냐면 델타는 D 사인 세타는 M 람다다. 이렇게 람다가 이때 이 빛의 파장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상쇄 간섭일 때는 이 델타가 D 사인 세타가 M 하고서 여기다가 반파장을 더한 것과 같다. 이랬을 때 M은 영, 일, 이 이런 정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강 간섭과 상쇄 간섭이 이런 조건을 만족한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n번째 밝은 무늬까지의 거리를 와이엠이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중심에서부터 저기가 n번째 밝은 빛이라고 하겠어요. 그리고 그때 나타나는 세타 값을 세타 m이라고 한다면 우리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와이엠은 와이엠은 사실 어떻게 볼 수가 있겠습니까? 탄젠트 세타면, 어, 탄젠트 세타 m 하면 d 곱하기 large d죠. Large d 곱하기 탄젠트 세타 m 하면 그게 바로 와이엠이 되겠죠. 그런데 세타가 작으면 탄젠트 세타나 사인 세타나 비슷합니다. 왜 그러냐면 코사인 세타가 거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이걸 d 사인 세타 m이라고 이렇게 놓을 수가 있는데 이 사인 세타 m은 뭐가 됐습니까? n번째 보강간섭, 여기서 세타 m은 d small d 사인 세타 m은 m 람다를 만족하죠. 그래서 사인 세타 m은 뭐라고 놓을 수가 있냐면 여기서부터 large d하고 small d분의 m 람다 이렇게 놓을 수가 있겠습니다. 아, 여기서부터 어, 우리 와이엠은 large D 곱하기 small d분의 m 람다라고 하는 식을 얻는데, 예, 그러면 이 밝은 무늬와 밝은 무늬 사이의 간격을 우리가 델타라고 하면 이걸 어떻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까? 와이엠 플러스 원 빼기 와이엠 하면 되겠죠. 여기서 m 플러스 원 집어넣고 빼기 m 집어넣으면 항상 똑같은 값이 되는데 그게 바로 뭐가 되겠어요? large D 곱하기 small d분의 람다가 바로 그 간격이 되겠죠. 항상 이런 간격으로, 똑같은 간격으로 이중 슬릿, 어, 간섭 무늬가 생긴다라고 할 수가 있을 텐데, 우리 이렇게 나온 결론은 몇 가지 가정을 했습니다. 그 첫 번째 가정이 뭐냐면 두 구멍 사이의 간격에 비해서 스크린까지의 거리가 굉장히 멀 거죠. 그렇게 멀다고 하면 여러 가지 사인 세타는 탄젠트 세타와 같다든가, 또 뭐 이런 여러 가지 근사식을 우리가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 이중 슬릿 간섭 무늬에 대해서 예제를 하나 보겠습니다. 이 예제는 아까 그 이중 슬릿 실험 장치에서 두 구멍 사이의 간격이 영 점 사 밀리미터라고 하고, 어, 그 다음에 슬릿에서부터 스크린까지의 거리가 일 미터라고 하고, 어, 그 다음에 이 스크린에 생긴 간섭 무늬 중에서 중앙의 밝은 무늬에서 세 번째 밝은 무늬까지의 거리가 칠 점 오 밀리미터라고 할 때 이 빛의 파장을 구하라. 그래서 이 이중 실험 장치는 이렇게 됐죠. 그러면 우리 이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n번째 이제 높이라고 한다면 문제에서 주어진 거 무엇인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서 구한 와이엠은 large D, D분의 M 람다에 문제에서 준 값을 대입하면 뭘 대입할 수가 있습니까? 와이엠은 영 점 칠오 밀리, 아, 칠 점 오 밀리미터라고 했죠. 이때 우리 여기다가 대입할 때는 단위를 통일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국제 단위로 하는 게 좋죠. 그래서 칠 점 오 밀리미터 하면 영 점 영영칠오 미터니까 집어넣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D는 일 미터라고 했으니까 일 집어넣고, 어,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있는 small d는 영 점 사 밀리미터라고 그랬죠. 그러면 영 점 영영영사 했습니다. 아, 그리고 앞에 삼은 뭡니까? 세 번째 M이 사, 삼이죠. 그리고 여기 람다가 우리 구할 거니까 이 람다에 대해서 이렇게 풀 것 같으면 이때 그 단위는 이제 우리가 처음부터 미터를 이용했으니까 미터가 되겠죠. 그래서 이걸 계산을 할 것 같으면 영 점 영영영 영영 영영영 영영일 미터인데 이건 바로 뭐가 되겠습니까? 요거는 십의 마이너스 육승 미터에 해당하니까 일 마이크로미터다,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회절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간섭이란 말하고 회절이란 말을 많이 쓰죠. 어, 특히 이중 슬릿의 경우에는 간섭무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중 슬릿에도 회절무늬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간섭이나 회절이 모두 다 저 파동의 중첩에 의해서 파동의 변이가 또는 전자기파의 경우에는 정, 전기장과 자기장이 중첩되는 현상을 이걸 간섭이다, 회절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중 슬릿의 경우에는 우리가 간섭무늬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단일 슬릿의 경우에는 회절무늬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중 슬릿의 경우의 특징은 우리가 앞에서 본 것처럼 이렇게 균일한 무늬가 이렇게 나타나는데, 이때 무늬의 세기가 이중 슬릿의 간섭 무늬에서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간격도 일정합니다. 그런데 단일, 슬, 단일 슬릿의 경우에는 어떠냐면, 어, 맨 가운데 중심이 이렇게 밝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세 개를 표현한 것처럼 몇 개 작은 놈들이 이렇게 꼬리를 물고 나타나는 게 하나 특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어요. 이때 간섭과 회절을 제일 잘 구분을 하고 하면 거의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똑같은 거지만, 우리 어떨 때 간섭이라고 얘기하냐면 간섭은 interference죠. 이건 어떨 때 얘기하냐면 두 파동이 중첩된 경우에 부르는 이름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회절은 diffraction이라고 하죠. 회절은 무수히 많은 파동이 중첩된 경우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중 슬릿 간섭무늬 구할 때는 우리 어떻게 했습니까? 첫 번째 구멍에서 지나간 빛하고 두 번째 구멍에서 지나간 빛, 빛 두 개만 더했죠. 근데 단일 슬릿의 회절무늬는 우리가 어떻게 구해야지 되냐면, 사실은 이것도 간섭을 하는 것인데, 무엇이 간섭하는 것이냐면 여기다 구멍 하나를 좀 크게 그려놨습니다. 이 구멍을 지나는 파동들이 사실은 연속적으로 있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이 연속적으로 있는 것들이 전부 다 더해져서 어, 중첩되어서 어, 이제 간섭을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연속적으로 있으니까 이거 몇 개라고 생각할 수도 없겠죠. 그래서 이거 하기가 굉장히 힘든데, 우리 이중 슬릿의 경우에는 두 광선의 보강 간섭 조건과 상쇄 간섭 조건을 간단하게 구했죠. 어, 그래서 보강 간섭이, 어, 저, 어, 그 보기가, 그 세기가 쉬우니까 우리 보강 간섭의 무늬까지의 거리 이런 것으로 문제를 냈습니다.
근데 회절 무늬의 경우에는 보강 간섭을 계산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것들이 이 합해지는 경우에 따라서 여기에 몇 개인지도 알 수가 없겠고 합해져서 최대가 되는 걸 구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상쇄되는 경우는 영이 되면 되겠죠. 상쇄되는 조건은 쉽게 알아낼 수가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알아냅니다. 자, 여기서부터 어, 단일 슬릿의 거리가 A라고 하겠어요. 그러면 우리 어떤 두 개를 먼저 꼽아 보냐면 여기 맨 위에 있는 거하고 딱 절반에 있는 이 두 빛을 뽑습니다. 그래서 이 두 빛 사이의 경로 차이는 우리 어떻게 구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 이 두 빛 사이의 간격은 이분의 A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때 경로 차이는 이거 이렇게 간다면 저, 저, 저 평면파처럼 이렇게 가니까 경로 차이는 이 부분이 되겠어요. 이 부분은 바로 뭐가 되겠어요? 여기에 밑에 있는 그 저 이분의 A에다가 뭘 곱한 것과 같습니까? 그 경로 차는 어떻게 할 수가 있냐면 저기 세타 원을 저걸 세타라고 한다면 이분의 A 사인 세타 원 이렇게 할 수가 있겠어요. 저기에 있는 저 삼각형에서 저 위쪽이 이제 세타 원이 됩니다. 그, 그 세타 원은 또 뭐하고 같냐면 여기 중심에서 이렇게 위로 올라간 각하고도 이제 근사적으로 같다고 할 수가 있겠죠. 이것이 여기 경로차인데 이게 이분의 람다하고 같으면 상쇄 간섭을 일으킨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그 다음에 어때요? 요 맨 위에 두 개는 그렇고 그 다음에 또 두 개도 그렇게 상쇄가 똑같은 식으로 다 상쇄 간섭을 일으킵니다. 그 밑에도 계속 그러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 딱 절반으로 나눠서 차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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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쇄 간섭을 일으킨다고 한다면 여기에 있는 빛이 전부 다 더해도 역시 상쇄 간섭, 상쇄 간섭을 일으키겠죠. 그래서 첫 번째 상쇄 간섭이 나올 조건은 바로 여기서부터 A 사인 세타 원은 람다라고 하는 조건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상쇄 간섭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면 사분의 일로 자릅니다. 그래서 또 자르고 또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로 잘랐어요. 그러면 이게 바로 뭐가 되겠어요? 요게 사분의 A가 되겠죠. 사분의 A가 되면 요거 두 개 합하고 또 요거 두 개 합하면 전부 다 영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 이, 이 경로차는 여기서는 뭐가 되겠어요? 여기서는 사분의 A 곱하기 사인 세타 이 이러면 되겠죠. 이게 이분의 람다와 같으면 상쇄 간섭이 되겠어요. 그래서 요것도 그 다음 걸 다 이렇게 더할 것 같으면 전부 다 그런 식으로 더해질 수가 있겠죠. 이게 바로 둘로 나누고 넷으로 나누고 그 다음에 또 몇으로 나눠야 되겠습니까? 여섯 개로 나누고 그 다음에 몇 개로 나눠야 되겠습니까? 여덟 개로 나누고, 그러면 두 개씩 두 개씩 해가지고 전부 다 상쇄 간섭을 일으키는 조건을 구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네 개로 나눴을 때 두 번째 상쇄 간섭이 일어나는 조, 조건은 뭐냐면 A 사인 세타 이는 여기가 사분의 A가 되었으니까 이 람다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n번째 간섭이 일어나면 이 두 번째를 n번째로 바꾸면 세타 m이면 여기에 이 곱하기 이제 일 곱하기 이 했던 m짜리에 이를 집어넣는 게 되겠죠. 그래서 이엠분의 A 사인 세타 m이 요게 이 람다와 같으니까 요걸 다시 쓰면 뭐가 됩니까? A 세, A 사인 세타 M은 M 람다다라고 하는 N번째 상쇄 간섭의 강, 저 각을 우리 여기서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단, 그 단일 슬릿에서 회절 무늬는 그 슬릿을 지나가는 빛들을 전부 다 연속적으로 생각해서 전부 다 더해가지고 상쇄 간섭을 일으키는 조건을 구한다. 왜? 보강 간섭을 일으키는 조건은 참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쇄 간섭을 일으켰어요. 그러면 아, 우리 이중 슬릿의 간섭 무늬하고 방금 구한 단일 슬릿의 회절 무늬하고 비교할 것 같으면 보강 간섭 조건은 뭐가 됐어요? 요거는 n번째 보강 간섭을 일으키는 각입니다. 사인 세타. 그러면 D 사인 세타가 M 람다였죠. 근데 단일 회절의, 단일 슬릿의 회절 무늬의 경우에는 상쇄 간섭 조건을 했죠. 그건 뭐예요? N번째 중앙에서부터, 중앙은 밝은 무늬가 나오죠. 중앙 밝은 무늬에서부터 N번째 상쇄 간섭 조건은 뭐냐면 A 사인 세타는 M 람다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A는 단일 슬릿의 간격이고 여기서 D는 이중 슬릿의 두 구멍 사이의 간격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n번째 상쇄 간섭이 나타나는 경우수를 여기서 이렇게 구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우리 무엇을 구할 수가 있냐면 여기다 n번째 여기 n번 요, 두, 저, 어, 단일 슬릿의 구멍의 크기가 A라고 하고, 어, 그 다음에 여기에 에, 그 슬릿에서부터 스크린까지의 거리가 large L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각이 n번째 상, 저, 어, 상쇄 간섭이 일어나는 데까지의 각이 세타 M이라고 하고, 여기서부터 중앙에서부터 그 n번째 상쇄 간섭까지의 거리를 와이엠이라고 하면 n번째 상쇄 간섭 조건이 뭐였냐면 A 사인 세타는 M 람다였죠. 근데 우리 여기서 사인 세타 M은 대개 뭐라고 놓을 수가 있겠습니까? 여기서 탄젠트 세타 M과 같은데 그게 바로 L분의 와이엠 이렇게 되겠죠. 사인 세타 M은. 그래서 여기서부터 우리 뭘 알 수가 있냐면 요 사인 세타 M은 A분의 M 람다니까 L분의 와이엠은 A분의 M 람다 이런 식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식을 이용해 가지고 예제 하나 풀어보겠어요. 그래서 크기가 영 점 이 밀리미터인 단일 슬릿에서 파장이 육천 람, 육천 옹스트롱인, 아, 람다는 육천 옹스트롱인 그런 평행한 빛을 쪼일 때, 에, 슬릿에서 거리가 L은 이십 센티미터, 스크린까지 거리가 이십 센티미터예요. 거기에 생기는 회절 무늬의 중간 부분에서 여섯 번째 어두운 무늬까지의 거리를 구하라. 그래서 여기 이런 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그 식을 이용하면 되겠죠. 그래서 n번째 어두운 무늬까지의 거리는 요 식이었으니까 문제에서 준 값을 여기다 이렇게 대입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L은 이십 센티미터니까 영 점 이, 전부 다 미터로 대입했습니다. 아, 그리고 여섯 번째니까 육. 그 다음에 람다는 육천, 육천 옹스트롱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일 옹스트롱은 십의 마이너스 십 승 미터죠. 육천이니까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 미터가 되겠죠. 아, 그리고 A는 영 점 이 밀리미터니까 영 점 영영영이 미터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와이 식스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와이 식스를 구해서 계산을 하면 얼마가 되냐면 영 점 영영삼육 미터인데 이건 무엇으로 표시하는 게 좋겠습니까? 봤더니 센티미터로 표시하면 되겠어요. 그래서 영 점 삼육 센티미터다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간단히 문제 두 개만 풀고 어, 이번, 아, 아, 그 챕터 이십일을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이중 슬릿 실험에서 아까 이중 그 저 두 구멍 사이의 간격이 영 점 영오 센티미터, 아, 그 다음에 스크린까지의 거리가 이십 센티미터이고 파장은 칠천 옹스트롱인 빨간색 빛이 이제 파장이 칠천 옹스트롱 정도 됩니다. 그러면 중앙에서 두 번째 밝은 무늬까지의 거리를 구하라. 그럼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서 와이엠인데 M이 이죠. 그러면 아까 우리 구한 식 와이엠은 large D, small d분의 M 람다 이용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준값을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large D는 이십 센티미터니까 영 점 이, 그 다음에 두 번째니까 이, 그 다음에 파장, 아, 그 다음에 이 두, 어, 두 구멍 사이의 간격은 영 점 영오 센티미터니까 영 점 영영영오 미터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그 단위는 미터가 나오겠어요? 계산했더니 얼마가 되-, 되냐면 영 점 영영영오육 미터인데 이것은 무슨 단위로 계산하면 좋겠습니까? 그냥 밀리미터 단위로 계산하면 영 점 영오육 밀리미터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 그러면 에이번이 답이다 하고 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단일 슬릿에 관한 문제인데, 네, 스크린까지의 거리가 십 센티미터고 단일 슬릿의 그 크기가 영 점 영이 센티미터라고 할 때 세 번째 중앙에서부터 세 번째 어두운 무늬까지의 거리가 영 점 삼육 센티미터라고 한다면 빛의 파장을 구하라. 그럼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구한 요 식을 이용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문제에서 주어진 걸 이렇게 대입할 것 같으면 파장이 바로 구해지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것도 전부 다 길이는 미터로 통일해서 붙였어요. 그러면 답은 미터로 나오겠죠. 답은 이렇게 나왔지만 우리 무엇으로 대답하는 게 좋습니까? 여기서 옹스트롱으로 대답하라고 그랬으니까 옹스트롱으로, 옹스트롱으로 고치면 일 옹스트롱은 십의 마이너스 십 승 미터니까 아, 여기 만을 곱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만 사천 옹스트롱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나크 기초물리 챕터 이십, 어, 챕터 이십일을 다 마치기로 하겠습니다. 이 모나크 기초물리는 챕터 이십이까지 있습니다. 이 이십이에 현대물리가 몽땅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한 시, 에, 한 번에 마칠 수 있을지 아니면 두세 번에 나눠서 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이제 다음 시간에는 모나크 기초물리의 마지막 챕터를 공부하게 되겠습니다. 그동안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